급변하는 시대를 이끌어갈 새로운 길의 개척자. 어제보단 오늘, 오늘보단 내일의 더 큰 도약을 향해 끝없는 도전과 열정이 숨쉬는 기업. 길을 따라 걷기보다는 언제나 시대를 앞서 새로운 건축 문화를 선도하는 신패러다임. 한라건설. 1962년 현대양행으로 출발한 한라그룹은 불굴의 의지와 도전 정신으로 건설, 자동차 부품, 항만과 유통 등 다양한 분야의 끊임없는 시장 개척을 통해 세계적인 기업으로 성장하였습니다. 한라그룹의 대표기업 한라건설은 1980년 창립 이래 인간 존중, 사회기여, 미래 도전이란 경영이념을 바탕으로 토목, 건축, 주택, 플랜트, 환경사업 등 국내외에서 눈부신 성과와 발전을 거듭해 나가고 있습니다. 국가 기반 시설은 물론 고품격 주거공간 한라 비발디 아파트를 건설하여 인간 중심의 주거문화를 조성해온 한라건설. 급변하는 국내외 환경 속에서도 늘 앞장서 삶의 행복을 창조하는 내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고객을 향한 정성과 배려, 한라건설이 고객의 자부심을 높여갑니다. 한라건설은 1992년 수서 한라 아파트 공급을 시작으로 아파트 시장에 고품격 주거 공간을 선보여 왔습니다. 특히 1997년 건설업계에서는 선도적으로 한라 비발디라는 아파트 브랜드를 도입하는 등 전국적으로 약 5만 3천여 세대의 우수한 아파트를 공급하였습니다. 고객 만족과 품질 향상을 위한 한라건설의 노력은 한경 주거문화대상 수상, 경기도 건축문화상, 매경 살기 좋은 아파트상 연속 수상이라는 쾌거를 이루었으며 주택건설산업 발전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은탑 산업훈장을 수상하는 등 각종 대회 수상을 통해 고객으로부터 꾸준히 인정받고 있습니다. 한라건설은 현재에 만족하지 않고 주거공간 트렌드를 분석해 단지 설계 및 세대 인테리어 차별화 전략을 구체화하여 고객이 만족할 수 있는 주거문화를 선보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행복이 시작되는 한라 비발디. 시대를 앞서가는 도전이 내일을 열어갑니다.
한라건설의 아파트 브랜드 한라비발디는 자연, 인간, 음악을 컨셉으로 사계절 아름다운 공간을 제공하기 위해 단지 내 조경을 특화하고 첨단 시스템과 각종 웰빙 설비로 고객의 건강과 편리한 생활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단지 내 상징적 중심 커뮤니티가 되는 플라자, 놀이와 운동의 조화로 활력이 넘치는 파크, 자연과 여유를 주는 가든, 세 가지 테마를 적용한 조경 설계는 쾌적하고 아름다운 공간을 연출하고 있으며 단지 외관의 디자인 특화 등 차별화된 설계와 빌트인 시스템, 가변형 설계 등 효율적인 공간을 디자인합니다. 또한 홈 네트워크 시스템, 실내 환기 시스템 등 첨단 시스템은 물론 태양광 발전 설비 시스템, 에너지 절감 시스템 적용 등을 통해 친환경 주거단지에서 편리하고 쾌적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삶의 질을 한 차원 높이는 New Life. 한라건설이 추구하는 생활문화의 비전입니다. 재건축 문화의 명품 공간 창조. 한라건설이 드리는 약속입니다. 새로운 생각이 새로운 미래를 개척할 수 있습니다. 하루가 다르게 급변하는 시대 변화에 발맞춰 인간의 삶에 가장 중요한 주거 문화도 바뀌어야 합니다. 누구나 살고 싶어하는 집을 만들기 위해 고객의 생활 패턴과 주변 환경을 고려한 최고의 집으로 믿음과 신뢰를 지켜나가겠습니다. 재건축 조합원 여러분, 저희 한라건설 임직원들은 기본과 원칙을 고수하며 시작부터 끝까지 고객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책임지는 자세로 재건축의 새로운 기준이 될 명품 공간을 창조하겠습니다. 보다 편리하고 편안한 생활, 언제나 휴식 같은 공간, 가족의 행복한 삶을 추구하는 주거문화, 고객 중심의 가치와 철학을 실천해 나가는 한라건설이 온 정성을 다해 미래를 향한 행복 공간을 창조해 나가겠습니다. 꿈이 실현되는 그레이트 컴퍼니, 한라건설.